안녕하세요. 네오젠 화학쌤 김세정입니다. 내신 분석 리포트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학원은 2005년부터 지금 현재 우리 2024년까지 그리고 올해 고3 모의고사까지 모두 실제적으로는 두잇나우라는 교재와 우리 예를 들면 올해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책을 만들 시간이 없으니까 따로 추가 프린트 부분을 제작을 해서 모든 문제에 대한 영상 강의를 아이들한테 제공하고 있습니다. 두잇나우라는 교재 자체는 실제 2005년부터 지금까지의 문제를 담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예, 지금까지 수능이 시작된 이후로 아주 크게는 아주 작은 거 빼고 아주 크게는 한 4차례 정도의 교육과정의 개정이 있었는데, 그래서 2005년부터 2012년까지는 지금 아이들이 배우고 있는 교육과정에 맞는 문제들을 선별을 해서 과거 기출들이 두잇나우에 넣어놨고, 2013년 지금 교육과정에 있는 문제들 같은 경우에는 2013년부터 현재까지 모든 문제를 고3 수능 모의고사, 고2 모의고사까지 모든 문제를 이 두잇나우 교재에 집어넣고 그 두잇나우 교재의 모든 문제들의 영상 강의가 모두 딸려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은 쉽게 네오젠 홈페이지에 이제 접속을 해서 본인이 모르는 문제 같은 경우에는 뭐 10번이든 20번이든 계속 반복 재생을 하면서 알 때까지 공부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이 저희 학원에 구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예, 뭐 스스로 공부할 수 있도록 굉장히 좋은 구조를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저희 학원에 있는 대부분의 뭐 중상위권, 뭐 극상위권도 많이 있으니까요. 예, 대부분의 상위권 친구들은 이 시스템을 이용해서 과거 기출문제를 충분히 풀 수 있고, 일산 지역의 어떤 특성상 거의 대부분의 학교가 과거 기출 위주로 시험을 대부분 내시기 때문에 이 시스템의 덕을 톡톡히 본 어떤 극상위권이나 최상위권 친구들이 1등급을 맞고 그것들을 유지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시스템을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지산고 내신 분석 리포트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제가 킬러 문제가 하나도 없다고 지금 말씀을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별점을 3개를 지금 부여를 했는데, 예, 굉장히 선생님이 예, 조금 상당히 공을 들여서 문제를 출제하시는 유형입니다. 물론 다 고2 수준의 문제고 기초 문제긴 한데 그런 것들을 다 문제 어떤 유형을 두 개씩 뭐 이렇게 같이 묶어서 문제를 출제를 하셨기 때문에 이것저것들을 모두 알고 있어야만, 정확한 개념을 알고 있어야만 실수 없이 문제를 풀 수 있는 유형이어서 상당히 중상위권, 중위권 이하 학생들의 어떤 변별력을 확보할 수 있는 좋은 시험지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를 들면 어떤 학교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아무도 풀 수 없을 거야 하라고 하는 변별력 있는 한두 문제로 이제 등급을 가르기도 하시는 이제 그런 문제를 많이 출제를 하십니다. 물론 또 극상위권이나 최상위권의 어떤 등급 구별이 중요하기도 하니까. 근데 지금 이 지산고 문제 같은 경우에는 뭐 어떤 그렇게 이 문제는 꼭 틀려라 하는 어떤 그런 변별력 위주의 문제를 출제하시기보다는 예, 애들이 학습에 어느 정도 집중을 했는지 가늠할 수 있는, 그래서 특히 중위권, 중상위권 학생들 같은 경우에 어느 정도 화학에 대해서 개념 정리를 잘하고 잘했는지 가늠할 수 있는 그런 약간 공들인 문제를 내셨기 때문에 실제적으로는 예, 제가 보기에는 꽤 좋은 유형의 문제로 문제를 출제하셨다. 그리고 굉장히 말씀드렸던 두잇나우를 많이 풀었던 친구들 같은 경우에도 이것은 두잇나우에서 좀 볼 수 없었던 문제인데 하면서 그런 유형 약간 낯설게 느껴지는 문제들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물론 학원에서 풀린 두잇나우로 다 풀었으면 당연히 100점인 시험지죠. 근데 예, 뭐 이제 그렇지 않은 친구들도 사실은 좀 있으니까 예, 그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와, 상당히 낯설다, 와, 이게 뭐지? 라고 하는 문제들도 유형이 꽤 있습니다. 제가 핵심 문항이라고 말씀드렸던 이런 유형의 문제들이 조금씩 다 변형을 하셨기 때문에 실제로 아이들이 조금 더 어렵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유형의 문제들입니다. 하지만 예, 학원의 커리큘럼에 맞춰서 개념 정리를 충분하게 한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아주 엄청난 킬러나 엄청난 시간이 소요되는 그런 문제 유형은 사실은 없기 때문에 네, 그렇게 어렵다고 보진 않고요. 또 문제가 22문제뿐이 사실은 없습니다. 다른 학교 같은 경우에는 2단원을 거의 24문제나 25문제, 그리고 논술형을 최대 많게는 4개까지 포함해서 문제를 출제를 하시는데 논술형도 없고 문항수도 좀 작았기 때문에 아이들이 조금 낯설게 느껴졌어도 충분히 그 부분에 대해서 예, 심사숙고할 여유가 있었을 것 같다. 중상위권 이상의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네, 이게 상당히 변별력이 확보되는 시험이기 때문에 선생님이 시험 문제는 굉장히 잘 출제를 하셨고, 예, 1학기에 뭐 이렇게 몰이나 뭐 양적 관계 이런 부분에서 변별력을 확보하셨기 때문에 2학기 때는 이런 유형의 학습을 얼마나 했는지, 예, 그리고 학습한 결과에 따라서 성실하게 공부한 친구들이 점수가 높게 나올 수 있는 그런 문제의 유형의 문제를 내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예, 이 지산고 같은 경우에 응시인원도 꽤 많이 있었기 때문에 네, 아주 이제 물론 열심히 공부, 저희 학원에 뭐 저희 지산고 이제 1등급 친구들이 거의 대부분 있어서 예, 거의 대부분 뭐 만점에 가까운 점수들을 모두 맞아냈고, 그리고 90대 초반이 그래서 이제 1등급 90대 초반, 80대 후반 같은 경우가 1등급의 어떤 커트라인으로 설정이 되긴 하고, 물론 1, 1학기 중간기말을 합쳐서 전체 성적이 나오는 구조여서 1학기 중간고사가 전체 성적을 결정하는 무슨 가늠자가 되긴 하겠지만, 예, 2학기도, 1학기 기말고사인 2단원 시험 문제도 상당히 어느 정도는 학습량을 판단할 수 있는 상당히 공들인 문제여서 앞으로도 지산고 선생님의 스타일이 아이들이 어느 정도 공부했는지 어떤 그 부분들을 확인할 수 있는 문제들을 내시는 성향이니까 주구장창 무슨 뭐 킬러 문제를 열심히 뭐 거의 외우다시피 푸는 것보다는 확실하게 개념 정리를 하면서 과거 문제부터 시작해서 현재 문제에 이르기까지 대표 유형들을 충분히 연습을 하는 것이 우리 고득점을 맞는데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지산고 내신 분석 리포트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